네, 오늘 코인 종목 리뷰는 여기 나와 있는 샌드박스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샌드박스가 지금 약간 최근에 조정이 좀 강하게 나오면서 움직임이 좀 만들어져서 이제부터 좀 중요한 부분들 추가적인 체크를 하면서 다음 흐름들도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지금 샌드박스가 이 박스권 형태의 그림은 다 완성을 시켰어요. 우선 지금 계속 큰 흐름이 이렇게 왔다 갔다 타면서 움직이는 거거든요. 이게 그냥 전형적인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돌파가 나오고 나서부터 각이 바뀌어요. 옆으로 횡보각으로 넘어가고요. 횡보각에서 이제 힘싸움을 하면서 뭐 하는 거냐면 다시 다음 방향성 잡는 거예요. 여기는 그냥 힘 모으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위로 돌파각이 확실히 나오게 된다면 이제 앞으로는 우상향 곡선을 그리면서 넘어가게 되는 거고요. 반대로 아래로 이탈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다시 이렇게 아래 곡선을 타면서 내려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어찌되었든 그 방향성을 결정하기 전에 이 박스권 안에서는 이 보통의 성질이 어떠냐면은 하단에서 자리 잡으면 상단까지 가고요. 상단에서 실패하면 하단까지 옵니다. 그래서 최근에 하단에서 잡아서 상단까지 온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했던 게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우선 이게 장기적으로 볼 때랑 단기적으로 볼 때랑 해석 방법이 조금 갈려요. 우선은 이 신호가 만약에 요 이전에 있었던 여기 또 매물이 많으니까 계속 돌파를 못했을 거 아니에요. 이 매물을 소화하기 위한 의도였다라고 판단을 한다면 결국 장기적으로 넘어갈 준비를 하기 위한 아주 좋은 신호라고 볼 수 있겠죠. 우선 기본적으로는. 그래서 장기적 관점상은 나쁜 흐름은 우선 기본적으로 아니라고 보고, 더군다나 이런 큰 거래량이 이게 뭐 미친 듯이 올라가고 나서 터진 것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 큰 거래량들은 역대급 거래량으로 이렇게 크게 나오는 것들은 큰 변화를 앞뒀을 때 보통 나오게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을 미루어서 짐작해서 봤었을 때 저는 어 요게 지금 변화를 만들어내려는 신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장기적 관점에서는요. 그래서 나쁘지 않은 신호예요. 근데 단기적 관점에서는 우리 사실 바라는 거 지금 최근에 장 좋았을 때 한 방에 치면서 가기를 되게 바랬던 건데, 이게 단기적 관점에서는 사실 거래량이 터졌던 게 거의 대부분 좋지는 않은 신호입니다. 그러니까 힘을 많이, 이건 힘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힘을 굉장히 많이 썼구나라고 보셔야 돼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 물량이 땅 터지면서 아, 힘을 굉장히 많이 썼구나라고 볼 수가 있고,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 힘을 많이 썼으면 뭘 해야 됩니까? 쉬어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보통 이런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지면 쉬는 움직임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우선 쉬는 건 괜찮아요. 괜찮은데 지금 앞으로 이어지게 될 시나리오가 뭐가 되냐면 결국 여기서 어떻게든 소화를 해서 비비고 넘어갈래, 아니면 이번에 실패해가지고 밑에까지 다시 왔다가 다시 모아서 도전할래. 이제 이거를 결정을 지어야 되는데, 보통 이게 첫 눌림목 있죠. 강하게 빵 터지고 나서 중요 자리를 건드리면서 빵 터지고 나서 돌파가 제대로 안 나왔을 때 첫 번째 눌림목 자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 눌림목에서 반등 나오는 자리를 안 깨트린다면 여기를 물고 움직인다라는 것 자체부터가 여기 빨리 지금 빠르게 소화해가지고 넘어가고 싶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요 자리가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을 때는 아, 충분히 돌파 시도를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의지가 살아있구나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반대로 첫 번째 눌림목 자리가 깨지면 결국엔 아, 이번 턴에선 힘들겠구나, 밑에까지 다시 왔다가 다시 푹 쉬고 올라와야겠구나라고 보셔야 됩니다. 근데 첫 번째 눌림목 자리가 이미 나왔단 말이죠. 보면은 지금 여기까지 땅 하고 땅 하고 찔러주고 나서 한번 눌림목 잡고 이렇게 갔잖아요. 지금 요 지점이죠. 가격선으로 치면 칠백오십 원 정도거든요. 칠백오십 원 정도 자리가 지금으로 봤었을 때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 자리고, 여기서 지금 와리가리를 이제 할 거예요. 당분간은. 여기서 깨지면 여러분들 우선 절반 익절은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제가 항상 이런 자리 오면 분할 익절 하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안 하신 분들은 하시고요. 칠백오십 원 기준으로 깨지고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이번 턴엔 가기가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때는 그냥 전량 익절 해버리시고 나중에 밑에서 다시 받으셔서 새롭게 시작하시는 게 나아요. 반대로 깨지지 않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고 있는 것들은 지금 여기 매물 이전에 있었던 거 싹 다 소화해 보려고 하고 있는 거니까 여기는 그냥 홀딩 하시면서 보셔도 되는 겁니다. 그래도 지금 두 번째까지 찔러보고 났었을 때의 매물 반응은 줄어들고 있어요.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매물 자체는 줄어들고 있다라고 보여서 한두 번만 더 살려서 움직여주면 전 충분히 넘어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이니까 벌써부터 희망을 놓으실 필요는 없고요. 요 자리에서 이 칠백오십 원짜리 깨지나 안 깨지나 위주로만 보시고 이후 향방이 결정이 날 거니까 그거 기대, 그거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목표가는 우선 분할익전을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안 하신 분들 하시라고 했어요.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돌파각이 나오면서 넘어가게 되면 왔다 갔다 해주다 안 깨트리고 넘어가게 된다면 이 정도 파동값 그대로 끌어올렸을 때 볼 수 있는 다음 자리가 대략적으로 한 육천오백 원 정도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거 괜히 만든 거 아니에요. 이 정도 넘기려고 만든 겁니다. 이번이 됐든 다음이 될지 이거는 지켜봐야 되는 거지만 여기서 요건만 충족시켜주고 넘어간준다라고 하면 육천오백 원 정도까지 다 목표가 잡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를 지금, 지금으로부터 쳐도 거의 여섯 배란 말이에요. 이건 굉장히 큰 파동이 아마 여기서 치열한 싸움을 할 거예요. 잘 나와주면 육천 원대 구간까지 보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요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까지 해가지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